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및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키이스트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공오사칠팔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사월 십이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키이스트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키이스트는, 키이스트는 티비 방송용 드라마 및 영화 등의 영상 콘텐츠를 기획 제작하여 공급하는 프로덕션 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 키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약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후로는 이제, 어, 디즈니, 애플 OTT 관련해가지고 모멘텀이 발생하면서 오늘 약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 계속해서 읽어보시게 되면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 티비 플러스 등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의 연내 한국 출시가 예고되면서 국내 콘텐츠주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앞서 킹덤, 사랑의 불시착, 스위트홈 등 국내 드라마 흥행에 힘입은 콘텐츠주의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이 디즈니, 애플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아마존 프라임 OTT 또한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런 오티티들이 출시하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티비 방송용 드라마 및 영화 등을 제작하는 콘텐츠 기업인 키이스트, 키이스트 또한 어느 정도 수혜를 받으면서 실적과 매출 증가할 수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이제 들어온다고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애플 또한 하반기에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OTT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오월 중에 온다고는 하는데 좀 더 늦춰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아마존 오티티나 아니면 디즈니 플러스, 애플 티비 플러스 등 OTT 관련 기업들이 국내에 어, 나오게 된다면은, 출시를 하게 된다면 그에 따라서 큰 모멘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트 자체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상승 추세선 이탈하면서 지금은 횡보를 하고 있, 있는 구간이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모멘텀 받으면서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상승 추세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횡보할지 이 부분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승 추세선 돌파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갈지 돌파하지 못하고 이탈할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이탈을 하더라도 아직까지 모멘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만 잘 횡보한다면 이후 OTT 관련 모멘텀 받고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빨간색 구간대에 매물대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매물대까지 이탈하면서 하락할 확률은 약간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만 오천삼백 원대 지지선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는 하락할 것 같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나가면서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선까지 회복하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횡보하면서 꾸준히 우상향은 할 것 같은데요. 보시게 되면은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 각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 다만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에 모멘텀 발생해서 상승을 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꾸준히 우상향할 것이라고 예상은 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횡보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키이스트의 재무 상황 살펴보시게 되면요. 적자 지속하다가 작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올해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큰 폭으로 상승할 거라고 하니 어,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큰 폭으로 상승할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본다면 꾸준히 우상향하겠지만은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어, 이후 모멘텀 받고 강하게 상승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일단은 사월 달에, 사월 달, 이번 달부터 일 분기 실적이 나오게 되는데요. 일 분기 실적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거나 아니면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게 된다면 그에 따른 모멘텀 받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한 OTT 관련 이슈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애플, 디지니플러스, 아마존 관련 오티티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또한 모멘텀 받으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계속해서 횡보한 이후에 그 이후에 모멘텀 받으면서 강하게 상승해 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게 되면서 상승 추세 회복하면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요. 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일 매수를 했고 기관은 약 삼 거래일 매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오히려 매도를 했고 기관은 매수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해줘야지 좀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같은 경우 오늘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은 매수세로 전환할 수 있을지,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 전환했기 때문에 내일도 계속해서 매수 전환하, 전환하면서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그 부분 조금 지켜보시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것으로 키이스트라는 기업에 대해 알아봤고요. 키이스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 리뷰를 할 예정이오니 키이스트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그날 주가 변동폭이 컸을 때는 저희 AP투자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그에 따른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위쪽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여 들어가게 되면요. AP투자연구소 이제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가운데에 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중에, 이 중에서도 라이브라고 깜빡거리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들어가시게 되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리는 종목을 열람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번 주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추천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은 오전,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부터 실시간 리딩 들어가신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먼저 주-, 무료 중-, 종목 추천에 앞서서 미증시부터 시황까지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 아홉 시경부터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 저번 주 금요일 날에는 세 가지 종목 들어간 모습입니다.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무료 종목, 무료 종목 추천 같은 경우에는 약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종목 추천에 들어갈 때는 기준 매수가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하면서 이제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대처를 실시간으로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않으셔도 언제든, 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카테고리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열람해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제 무료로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종목 추천을 바-, 도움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